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문학을 연구하고 강의하는 임병욱 강사입니다. 네, 이렇게 멘토링 협회 통해서 여러분에게 인사드리게 되어서 너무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친구 관계의 중요성에 관한 내용을 갖고 같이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친구 하면은 진짜 좋은 친구 만나면은 그 인생이 행복하고 즐겁겠죠. 네, 그래서 좋은 친구를 얻는 방법, 이것은 다른 사람이 나한테 좋은 친구가 돼주기를 바라고 한 2년을 기다렸다. <laughs> 예를 든다면, 그런 것보다는 내가 다른 사람에게 좋은 친구가 되기 위해서 2개월을 노력하는 것이 더 많은 친구를 얻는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떠한 생각을 갖고 어떻게 행동하고 어떤 친구를 만나려고 하느냐에 따라서 좋은 친구를 많이 만들 수가 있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남자와 여자의 차이가 아마도 우리 뇌에서부터 차이가 나지 않을까. 여자분들은 하루에 한 3만 마디 정도 한다 하거든요. <laughs> 남자들은 10,000마디 정도밖에 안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남학생들이 버스를 탔는데 별로 이야기가 없대요. 친구끼리. 한 3, 40분 동안 계속 버스 타고 가면서 별로 이야기를 주고받지 않는데 여학생들은 수다를 엄청나게 떤다고 합니다. <laughs> 그런 것부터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그리고 이제 남자하고 여자하고 수명이, 평균 수명이 7년 이상 차이가 난답니다. 여자분들이 7년 이상을 더 산다고 그래요. 그 이유는 이 남자분들은 친구를 만나도 꼭 목적이 있어야 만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당구를 친다, 또 골프를 친다, 술을 한잔한다, 어떤 취미생활을 같이 한다, 이런 목적이 있어야 꼭 만나는데 여자분들은 아무 목적 없어도 만나면 수다 떠는 그런 재미로 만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친구, 이 나이가 먹으면서 친구가 자주 만나고 어울릴수록 이제 외로움이 없어지니까 더 활발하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또 오래오래 살 수 있는 그런 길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남자분들이 더 노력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자분들 친구 만나서 막 수다 떨면 스트레스도 풀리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 좋은 친구 만나니까 즐겁게 수명이 연장이 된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성분들도 나이 먹으면서 자주 친구 만나고 좋은 취미생활 살려가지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이제 문화가 많이 발전돼 가지고요. 생명공학 시대에 이 생명공학 하시는 분들은 수명이 점점 길어지는데 200년, 300년, 막 그냥 500년까지 사는 시대가 올 거라고 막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오래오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하고 행복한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좋은 친구를 만들어 가지고 적극적으로 취미생활도 하고, 또 속에 있는 그 내면에 있는 것도 또 털어놓고 이렇게 스트레스도 풀고 즐겁게 사는 인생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제 생명공학 시대도 왔고요. AI 시대도 왔습니다. 앞으로 영성을 훈련해서 영성이 개발된 사람이 성공하는 시대가 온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영성 개발에 함께 관심 갖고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